인간은 그저 숨쉬는 존재가 아니라 번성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철학자 마사 누스바움의 말처럼 우리는 모두 존엄한 존재로 태어났지만 당신은 지금 진정으로 인간다운 삶을 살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나요? 현대사회의 바쁜 흐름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먼저 철학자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까요? 마사 누스바움은 인간다운 삶을 역량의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단순히 돈이나 권력을 많이 가졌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자유와 기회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당신에게 책이 산더미처럼 많아도 읽을 능력이 없거나 읽을 시간이 없다면 지식에 접근할 역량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누스바움은 건강, 교육, 이성적 사고, 소속감 등 인간이 번성하기 위해 필요한 열 가지 핵심 역량을 제시하며 이 역량들이 보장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현대인의 삶에 적용해 볼까요? 이러한 누스바움의 지혜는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첫째, 번아웃에 시달리는 당신이라면 단순히 쉬는 것을 넘어 내가 지금 어떤 역량들을 침해당하고 있는지 자문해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일에만 매몰되어 놀이의 역량이나 소속감의 역량을 잃고 있지는 않은가요? 둘째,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이 선택이 단기적인 이득을 넘어 나의 실천적 이성이나 타인과의 관계 역량을 얼마나 풍요롭게 해줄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스펙을 쌓기 위함이 아닌 진정한 성장을 위한 선택인지 생각해 보는 것이죠. 오늘의 지혜 한마디. 진정한 인간다운 삶은 단지 생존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번성할 수 있는 실질적인 자유와 기회를 누리는 것이다. 오늘 마사 누스바움의 통찰이 당신의 삶을 돌아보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인간다운 삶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지혜를 만나보세요.